어, 일단은 상관없고 그 뭐가 바뀐 거는 상관없고 뭐 굳이 바뀌었다는 거는 어, 뭐 상대 그 팔과 다리가 좀 짧아졌다는 거 말고는 어, 똑같이 묻어버릴 거는 똑같다고 얘기를 해주면 좋겠습니다. 뭐 어차피 내일은 내 경기가 될 거니까 지금 그렇게 긴장 안 해도 된다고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원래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내일 또 챔피언전을 하게 돼가지고 어, 제가 생각했던 목표 그대로 어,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좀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일단 챔피언이 되기 때문에.
Co-main event, келесі жекпе-жек жартылай жеңіл салмақта өтеді. Назарларыңызда бірінші жауынгер Сеул қаласы, Корея, Ю Суян. Оның қарсыласы Алматы қаласы, Қазақстан, Айдан Көде.